누구나 꿈꾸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 한국형 참살이 문화에 그 비법이 숨어있다.
향긋한 냄새만 맡아도 몸이 불끈불끈하네요.
약초 대박!
오랜 시간 대대로 이어온 우리의 약초. 건강은 기본, 즐거운 체험과 휴식까지 오감을 만족하게 만드는데 청정자연의 선물 약초 100배 즐기기. Life and joy 한국형 참살이 문화 약초에 있소이다. 산 높고 물맑기로 유명한 경상남도 산청군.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약초 보러 왔어요.
산청군에 좋은 야생 약초가 모여 있어가지고
바로 산청에서 하는 약초 축제를 보기 위해 모인 것. 산청은 최고의 명의인 류태 선생과 허준 선생을 배출한 전통 한방고장으로 유명한데 지리산에서 자생하는 약초의 우수한 품질이 그 명성에 한몫 단단히 했다는데
이 행도 맞고 하니까 생기가 영 막 왕성해지는 것 같고.
산에 가면 잘 모르거든. 이름이 있어도. 근데 이리 와 써놓고 난 게, 아, 거기 그 꽃이구나, 그 나무이구나, 이제 그런 게 이제 신기한 거지.
산청의 약초 향기에 놀랐다면 약초와 술의 만남은 어떨까? 약초에 좋은 성분이 녹아든 술은 이제 취하는 술이 아니라 몸이 건강해지는 약술이다.
몸이 좋다고 그래갖고 좋은 약초 사갖고 오래오래 사고 힘 좀 쓰려고.
지리산 등 산청 지역에서 자생하는 약초를 재료로 약선 요리 300여 가지를 선보였는데
행도 많이 나고 또 모든 꽃들과 뭐 임석들이 다 진질이 잘 돼가 있고 예, 너무 좋습니다.
어딜 가든 약초를 볼 수 있는 것이 약초 축제의 특권일 터. 그런데 여기는 어찌 수상하다. 갈색에 파란색, 이건 대체 뭘까?
약초술로 만든 칵테일인데요. 가시오가피랑 복분자랑 매실이 들어가요.
각종 약초로 만든 칵테일. 고운 색깔로 사람들을 유혹하는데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약초 향이 짙네요. 이게 아주 건강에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바로 건강 품은 칵테일.
와, 맛이 좋네요.
약속이라도 한 듯 색색의 가운을 입으시고 모여있는 이분들.
약초 훈증하고 있습니다.
약초 훈증은 몸을 따뜻하게 해서 신장, 방광, 자궁 등의 기능을 높여주는 한방요법이다.
천궁, 당귀, 작약, 쑥, 박하, 토복령 6가지가 들어갑니다.
피로와 통증이 풀리는 건 시간 문제, 인내가 필요하다.
허리도 좀 아프고 그랬었는데 그런 게 다 치료가 되는 느낌이고 또 이렇게 심신이 너무 이렇게 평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음식.
약초 축제인 만큼 모든 음식에 약초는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약초의 독특한 향과 맛이 입맛을 돋우고 입안을 개운하게 만드는 데 특효다. 약초를 곱게 썰어 고명으로 올린 약초국수는 인기 최고의 음식.
자, 이거는 오갈피고요. 이거는 다래수. 이래가지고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고 비빕니다. 약초 비빔밥.
몸에 좋은 약초를 비빔밥으로 즐긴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터.
끝내줍니다.
설명 어제요, 이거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이번엔 약초 튀김.
아, 입에서 싹 놓는 게 고소한 게 죽여줍니다.
산청에서 자란 명품 약초와 친환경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약초 판매장. 평소에 보기 힘든 각종 희귀 약초가 모두 모였는데
다른 새가 쫙 누가 있는 것 같아, 엎드리가.
칡뿌리의 크기에 놀랐다면 이번엔 느릅나무의 효능에 놀랄 차례.
아니, 좋다니까는. 뭐 삶아 몰라고. 나는 이거 삶아 먹으니까 좋대야.
약초를 키우는 농가와 소비자의 직접 거래인 만큼 더욱 믿을 수 있다.
싸게 살 수 있고 믿을 수 있으니까.
2013 산천 전통 의학 엑스포를 위하여 조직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주재관 등 현재 부대공사가 착실하게 준비되어 가고 있으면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의 한방산업을 위하여 저희 산청군에서 최대한으로 이제 지금 엑스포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리산 인근의 한 약초 농장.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찾아왔다.
약초 캐러 왔어요. 약초 캐러 왔어요.
선생님이 장갑 주면 양손에 장갑 끼세요.
네.
두꺼운 장갑을 끼고 약초 캘 준비를 끝냈는데 어린 친구들이 약초를 캐서 어디에 쓰려는 걸까?
약초 주머니 만들어서 엄마한테 줄 거예요. 많이 캘 거예요.
지리산 자락에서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을 먹고 자란 무공해 약초. 오늘 아이들이 얼마나 캘 수 있을까?
지금부터 약초를 캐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가 입으로 먹는 것도 있지만은 뿌리도 캐가지고 먹는 게 더 많거든요. 도라지는 모양이 어떨까요?
동그랗게.
도라지는 이렇게 삼삼뿌리처럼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자연산 더덕입니다.
이제 약초 채취에 돌입.
맞다, 여기 너무 많다. 와, 약초 뺐다. 와, 크다.
어느새 바구니 한가득.
입이 먹을 수도 없는데. 이 입을요. 먹을 수 없어요. 너희들이 잘못했어. 네가 모르는 거지. 얘는 먹을 수 있거든.
약초로 향주머니를 만드는 시간.
자, 이제부터 우리 향주머니 만들기를 할 겁니다. 여기 있는 거는 쑥, 여기는 박하, 당귀, 천궁, 계피.
계피, 팔각향.
쑥은 이제 우리 집에 습기를 제거하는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주머니에 약초를 골라 넣으면 향주머니가 완성되는데 머리를 맑게 하는 박하를 넣은 향주머니는 공부방에 두면 좋다.
박하나. 박하. 좋아요. 할머니 방에 걸어 넣을 거예요.
이번엔 약초로 만드는 요리 시간. 채취한 산나물을 데친 뒤 잘게 썬 다음 밥을 넣고 골고루 섞어내는데 산나물과 밥의 이색적인 만남. 대체 이 요리는 뭔가요?
취나물, 산나물을 가지고 밥전을 만들고 있는데 산나물을 가지고 하면 나물 안 먹는 친구도 굉장히 잘 먹거든요.
달걀을 넣고 곱게 부쳐내니 노란 빛깔과 고소한 냄새가 일품.
산나물 밥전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캔 약초로 만든 음식.
꽃이 올라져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물이 맛없었는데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을 기다리는 건
이쪽으로 말고 됐습니다.
보글보글 끓는 약초물.
하루 종일 체험을 하고 나면 발이 좀 피곤하고 붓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재를 가지고 발의 피로와 몸의 피로를 풀어주려고 족욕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따뜻한 약초물에 산과 들에서 나는 꽃을 넣고 기세 등등하게 두 발을 입수하는데 난생 처음 해보는 약초 족욕일 텐데 아이들은 그 느낌이 어떨까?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요. 이건 최고예요. 약초 체험하러 놀러오세요.
약초로 즐기는 참살이 문화, 그 대미를 장식할 곳은 경기도 여주의 한 찜질방. 뜨끈한 황토방에서 찜질을 즐기는 사람들.
어우, 시원하다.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그 시각 뒷산에선 약초 채취가 한창인데
가시오가피입니다. 해가지고 이건 뽕나무예요. 뽕나무.
몸에 좋은 약초인 만큼 정성은 필수.
바로 그냥 산에 나와가지고 잘라가지고선 바로 이제 즉석에서 해드려요.
약초를 들고 찾아간 곳은
여기가 이제 약초 찜질방 들어온 겁니다. 천궁, 또 쑥, 그 다음에 후충, 익모초, 또 단삼 이렇게 등등 해가지고 10가지 약초가 들어갑니다. 요거를 쑥
준비한 약초를 따뜻한 물에 넣고 증기를 내는데
이 약초를 갖다가 숨으로 들이쉬면서 땀으로 내빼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신경통 계통에 좋고 보혈제로 아주 굉장히 탁월합니다.
야, 700년 전부터 고려 말부터 했었대. 야, 고려 때도 이런 게 있었나? 기관지 천식 이런 데는 진짜 이 약초가 좋다고. 옛날에도 그 약초로 뭐 이렇게 기절한 사람 이렇게 하면은 눈 뜨고 그러지 않냐?
이제 본격적으로 약초 찜질을 할 차례.
아유, 고맙다. 참.
엄마가 무릎이랑 여기 뒤에 등산하시면서 이게 삐셔가지고.
뼈어요.
약초 냄새를 맡아보는 두 사람. 약초 기운이 코끝에서 온몸으로 퍼져나가는데.
아우, 약이다. 약. 우린 치사 이렇게 안 해. 통째로 가져가요. <laughs> 일단 호흡이요. 이렇게 여기까지 시원해요. 호흡이. 그리고 보통 다른 데 가면 답답해요. 그냥 그지? 근데 약초방은 일단 코로부터 해서 호흡이 시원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몸이 이렇게 편안해지는 것 같고, 어? 일단 냄새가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잖아.
찜질을 하다 말고 노천탕에 모인 사람들. 대체 무엇을 하려고요?
약초 족탕 하려고요.
약초 찜질방에서 푹 우려낸 약초물. 노천탕에 그대로 직행. 서서히 퍼지는 약초향 따라 절로 탄성이 쏟아진다. 숲속 경치 감상에 약초 족욕까지 신선 노름이 따로 없는데.
숲속에 와서 이렇게 노르니까 뭐 집에 가고 싶지 않네요.
약초의 기운이 우리 몸속에 싹 스며드는 기분이 납니다.
족욕으로는 부족하다면 온몸을 던져 약초탕을 즐기면 된다. 향긋하게 퍼지는 약초 기운에 밀려 어느새 말끔히 사라진 피로.
좋아요. 시원하고요. 엄청 좋아요. 아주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여기에 약초차까지.
요거 저 삼지 구엽초라는 차예요.
네.
한 잔씩 들어보세요.
약초를 끓여 만든 차 한 잔의 여유. 이게 바로 한국형 웰빙 참살이 문화다.
건강에 좋은 것 같은 느낌? 약초향이 싹 느껴지면서요. 너무 개운하고 좋아요. 맛있어요. 행복합니다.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한국형 참살이 문화. 그 시작은 바로 약초에 있다. 건강은 기본, 휴식과 즐거움은 덤이라는데. 건강하고 행복한 삶, 약초 안에 있소이다.
옷 하나 바꿨을 뿐인데 초능력 갖춘 아이언맨, 무한 능력 뽐내는 변신 로봇 트랜스포머. 이것의 공통점이 있었으니 바로 변신의 귀재다. 이들뿐만이 아니다. 대한민국 대표 먹거리, 온 국민의 힘의 원천인 쌀도 이제 변신을 꾀한다. 새롭게 맛있게 변신 중인 쌀 이야기 만나보자.
국내 쌀 가공식품이 한자리에 모였다. 이곳은 지난 5월 8일부터 4일간 열린 쌀 가공식품 대전 현장. 국내에서 개발된 다양한 쌀 식품들이 선보였는데,
국내 최고급 재료만 사용했고요.
나는 떡을 밥을 안 먹어도 떡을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떡에 관심이 많아요.
네.
쌀 케이크에 과자에 국수까지 그야말로 무한 변신 중인 쌀 식품들.
부드럽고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나네요.
기발한 아이디어와 솜씨가 만난 식품을 사람들에게 선보이는 자리.
소비자에게는 쌀의 영양 가치와 다양한 식품을 소개하고요. 생산자와 바이어에게는 이러한 장을 통해서 서로 교류 내지는 의견을 교환하고 쌀 가공식품 판촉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봐집니다.
이곳을 찾은 사람들이야 쌀의 변신이 그저 신기할 따름.
애기들 먹는 거죠?
네.
그거 두 개.
영양 걱정 없어 좋은 게 바로 또 쌀 가공식품 아니겠는가?
여기서 하자. 평상시 시중에서 접하지 못하던 제품들을 많이 만나서 흥미롭고 좀 구매욕이 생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쌀 요리 한번 찾아가 볼까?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서울 서초동의 한 가게. 골라 담는 모습들 보아하니 빵인데 쌀 요리 찾아온 곳에 밀가루 대표주자 빵이 웬 말?
쌀이 이렇게 부드럽게 나온다는 게 좀 믿기지.
많이 이제 연구를 해서 됐죠.
잘못 찾아왔다 생각하면 오산, 빵을 밀가루로만 만든다는 편견은 버리시라. 이 집 빵으로 말할 것 같으면 100% 쌀가루로 만든 쌀빵, 국내 유일 쌀빵 전문점이다.
쌀로 좀 더 다양한 제품을 만들 수 없을까 고민하다가 쌀로 빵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쌀을 이용해서 만든 쌀빵이라는데 쌀인지 밀가루인지 겉으로 봐선 생긴 모양이야 죄다 거기서 거기. 정말 쌀이 맞긴 맞는 거죠?
저희 집 모든 빵은 이 쌀가루로 만들고 있습니다.
요리조리 살펴봐도 밀가루 하나 없고 쌀이 맞긴 맞나 본데 어떻게 빵이 되는지 제대로 한번 봅시다. 대부분의 과정은 밀가루 빵과 흡사. 하지만 쌀의 특성상 발효기간 없이 바로바로 반죽해서 구워내는 게 쌀빵의 가장 큰 특징인데,
저희가 만드는 쌀빵은요, 밀가루랑 동일한 과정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제 장점으로는 저희는 1차 발효가 없이 바로 성형에 들어가기 때문에 밀가루 빵보다 작업 시간이 많이 절약이 됩니다.
빵 이름 따라 종류 따라 이렇게 팥 앙금이나 크림 넣고 저물저물 모양 잡아주면 준비 완료.
이제 오븐에 들어가 구워내기만 하면은 따끈따끈 맛 좋은 빵 완성된단다.
아랫불은 175도고 위에 불은 200도에서 13분 정도.
어느 음식인들 노하우는 있기 마련. 빵에 따라 온도를 달리 굽는 게 필수. 이렇게 제 온도를 맞춰줘야 부드러운 빵 식감 살리고 촉촉한 앙금 살아있는 쌀빵 완성된다.
요즘에 건강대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요. 쌀빵을 많이 찾으세요.
아무래도 우리 땅 우리 쌀로 만들어졌기에 영양은 보증수표. 천차만별 가지수 갖추고 우리 입에 꼭 맞게 재탄생했으니 그야말로 팔색미녀로 손색이 없다.
200여 종류의 빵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맛대로 골라 먹고 건강까지 생각한 우리 쌀 우리 빵 최고!
너무 비싸고.
기름기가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게 좋아요, 저는.
그러니까 찰지기도 하고 먹고 나면은 좀 속도 괜찮고 쌀만 들었으니까 밥 먹은 것처럼 느껴지고 속이 꽉 차는 것 같아요.
이번에 찾아간 곳은 쌀 좋기로 유명한 경기도 김포. 도대체 어떻게 변신한 쌀일까 궁금증 자아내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만들어진 귀한 쌀 음식이 있는 곳이란다.
쌀맥주 나왔습니다. 와우.
그 음식 쌀맥주라고요?
쌀로 만든 맥주입니다.
슬슬 기온 올라가기 시작하는 요즘 스트레스 한 방에 물리쳐줄 대표 음식 하면은 맥주. 아, 근데 정말 쌀로 만든 거 맞나요?
유럽에는 다양한 맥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쌀로는 그런 맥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고민 끝에 이런 쌀맥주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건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쌀맥주. 이번에도 확인 안 할 수 없는데 쌀맥주 양조사를 만나보자.
저희 김포 인삼 쌀맥주는 최고급 맥아와 김포쌀 그리고 효모, 맑은 물, 호프로 만들어집니다.
보리 대신 김포산 쌀과 호프로 제조되는 쌀맥주. 지난 2011년 첫 개발에 성공한 후 판매 중이다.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 주식이 쌀이다 보니까 동양인들은 특히 좀 더 보리보다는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면이 있죠.
먼저 좋은 쌀을 맥주 만드는 숙성 탱크에 넣고 밀과 보리, 쌀을 적정 비율로 혼합해 만드는데 여기에 또 한 가지.
6년근 인삼입니다.
김포의 또 다른 특산품인 인삼을 넣는 게 특징. 쌀과 인삼이 만나 새롭게 변신한 맥주인 셈이다.
매일매일 일정량의 시료를 채취해서 발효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쌀맥주다 보니 맥주가 잘 만들어졌는지 기포는 일정한지 사전 검사는 필수.
쌀을 이용해서 맥주 맛을 내기 때문에 쌀을 특별하게 전처리 공정을 거치고요. 또 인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인삼의 향과 맛을 내기 위해서 또 섬세한 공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섬세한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인삼 쌀맥주 완성되고 공장에서 생산되는 맥주를 바로바로 마실 수 있기에 입소문도 퍼지는 중이다.
아, 맛있다.
이게 술인데도 인삼과 쌀이 들어가서 그런지 몸에 건강이 이렇게 막 활력소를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일반 맥주보다는 그 약간의 부드러움이랄까? 거부감이 좀 덜 생기네요.
인삼 쌀맥주를!
마지막으로 찾은 곳, 새로운 쌀 요리를 선보일 사람, 수제 쌀떡 케이크 전문가 이정선 대표.
쌀떡 케이크를 소개합니다.
쌀가루로 빵을 만들 수 있다면 케이크 역시 못 만들 일도 없을 터. 이렇게 예쁜 케이크에 모두 쌀로 만들어졌다니 믿기 어렵다면 이제부터 두 눈 크게 뜨고 살펴봅시다.
주로 햅쌀을 사용하는데요. 기본이 되는 주 쌀이 가장 신선해야 맛있기 때문에 햅쌀을 이용해서 항상 만듭니다.
쌀도 쌀이지만 고객의 건강부터 생각하기에 국내산 햅쌀만을 고집한다는데, 게다가 이렇게 직접 빻아서 사용한다.
단호박 가루예요.
주문받는 내용 맞춰서 천연가루 넣어주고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도정하니 일단 신선함이야 기본. 이렇게 중간중간 물을 섞어가며 반죽해야 촉촉한 식감 느낄 수 있다니 쉬운 작업이 아니다.
수분 줄 때마다 체에 내려야지 골고루 수분이 쌀가루에 넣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고 귀찮기도 하건만 쌀가루만을 고집하는 이유, 쌀은 한국 대표 음식이자 영양만점 식품이기 때문.
밀가루보다는 쌀가루가 좀 더 건강에 좋은 재료라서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떡케이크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쌀가루와 단호박 가루를 섞고 찜통에서 이렇게 쪄주면 촉촉하게 수분기 가득 머금은 설기 완성. 이제 토핑만 해주면 끝인데 수제떡 케이크인 만큼 버터나 우유, 베이킹 파우더 대신 견과류나 과일로 토핑하는 건 당연지사. 이러니 야금야금 입소문 이어지고 손님들 발길 역시 끊이질 않는다고.
80, 90%는 주문 예약으로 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전국 택배 지역 가능한 지역은 다 전국 배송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케이크를 보여주시려나 기대 만발한데, 아니 요건 꽃인가요? 음식인가요? 눈으로만 봐도 미소 가득 번지게 하는 생크림 장미장식.
꽃마다 다 얼굴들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얼굴들이 재밌던데요, 저는.
촉촉하고 부드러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 많은 쉬폰 케이크 준비하고 만들어둔 생크림 장미 얹어주면 특별한 날 선물로 손색이 없다.
요즘에 아토피 있는 아이들이 많아서 유치원생 어머님들이시나 아니면 스승의 날, 어버이날 선물용 케이크로 가장 주문을 많이 해주세요.
다양하게 변신 중인 건강 쌀 케이크이다 보니 인기 폭발!
네, 어서 오세요.
다 됐어요?
네, 완성되었습니다.
와, 예쁘다. 맛있다고들 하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물도 자주 하는 편이에요.
새롭게 변신 중인 한국 대표 쌀! 이제껏 몰랐다면 지금부터 쌀의 세계에 빠져보십시오.